그 소위 말하는 역배가 터질 수도 선수를 승- 그 보혜씨, 자 정신 차리시고 방 들어오세요.
여러분들 저 뒷캠 켰거든요? 보이나요? 보이죠, 여러분? 아, 예, 예.
즉
들어가자.
파이널 서치 이제 포지 더블 렉인데 일단 이거는 그런 의도가 보이네요.
네.
저는 약간 괜히 선게이트 했다가 뭐 zealot 허무하게 잡혀서 뭐 링에 묻히기보다는 그냥 포토 짓고 안전하게 하면 이긴단 마인드.
네. 그렇죠.
네, 그렇게 보이네요, 살짝은.
네네네. 그쵸. 사실 이제 보혜 선수도 뭔가 대회 같은 데서 선게이트 하다가 진짜 티어 차이가 좀 나고 충분히 이길 만한 상대에게 쉽게 뭔가 저글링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좀 피해를 보는 경우들도 왕왕 있었기 때문에.
야, 일단 저그도 오버풀 무난한 출발이네요, 아예.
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Not enough mineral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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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 enough minerals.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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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 enough minerals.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선아둔이네요, 이번에도.
네. 선화둔 선택을 해주면서 one zealot 먼저 일단 찌르기를 나가보고 있는 보혜 선수.
선아둔이고. 그렇죠.
그리고 probe는 진짜 지금 요리조리 고개를 잘 돌려주면서 저글링의 어그로를 좀 끌어줍니다.
어, 일단 현재까지는 정말 두 선수 다 뭐 실수가 없이 완벽하고 하게 하고 있네요.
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어, 이거 본진 앞마당 지금 난리 나거든요?
그렇죠. 어?
아, probe와 드론이 합류를 해서 네 기, 다섯 기까지?
세, 아이고, 네 개. 다섯 개?
아,
와, 이런 피해가 너무 큰데요. 여섯 개!
여섯 기. 아, 너무 많이 잡혔는데요?
와, 이거는 해처리 하나 깬 거나 마찬가지네.
그렇죠.
삼백 원이라서.
hatchery 하나 값이 날아갔어요, 지금.
예. Starport를, 아, Stargate를 올려주는 이제 보혜 선수.
네. 바로 two star죠? 자, 이제 corsair 공업도 찍어줄 거고.
근데 이게 상황이 얼마나 유리하다 판단을 하면은 공발질을 준비하는데도 앞마당에 투포트를 짓고 있어요.
네.
이거는 정말 이미 게임이 터졌다라고 확신하는 수준이거든요, 이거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약간 안전하게만 하면 안 진단 마인드로 하고 있고, 이제 콧등 선수는 당황할 필요 없어요.
네. 그러니까
쫓아갈만 하거든요, 아직은.
네.
그래서 일단 뭐 뮤탈리스크 소수 찍어서 시간만 벌면서 쫓아갈만 해요.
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I long for combat.
Thus I serve. Honor guide me. What now calls? Not enough minerals. Honor guide me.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Thus I serve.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Honor guide me. I long for combat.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Thus I serve. Honor guide me. I long fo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Honor guide me. I long for combat. May I be of service? Ready for battle. May I be of service? I stand ready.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I long for combat. I long for combat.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I thought you in my way. I stand ready. I stand ready.
V 본방으로 넘어와. 아니 지금은 게임 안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아빠다리 하는 거예요. 아 되게 진짜 잔소리 하시네. 안녕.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어?
어, 어, 어디 가죠?
이렇게 빨리 나가는 거는 근데 이거는 상대 본진 게이트거든요?
네. 갑니다.
아니면 이제 아홉 시나 여섯 시 나는 건데.
네. 그럼 약간 배제, 상대 본진 게이트라는 건 거의 그냥 배제 한 군데 그냥 찍어서 간다는 얘기잖아요.
오. 그죠? 미네랄만 살짝 보고 빠지는 거예요. 자원 캤나 안 캤나. 어, 근데 센터 게이트?
근데 보혜에서 잠시만요. 아, 나 자막 넣어야 되는데 지금 아니, 지, 아니 이분들 아니, 왜 이렇게 둘 다 갑자기 급발진을
어, 잠깐만. 어, 보혜 선수도 센터 게이트를 하고 이규 선수는 여시 후진 게이트거든요.
거기다 심지어 이규 선수 후진 게이트?
후진 게이트?
와, 지, 아니 이게 무슨
아, 근데 이러면은 센터 게이트가 좋죠.
아, 그렇죠.
왜냐면 이게 처음에 나온 probe 그 타이밍도 다르기 때문에 자원 모여있는 것도 다 달라요.
네. 아니 뭐 이러다가 자막 넣으면 게임 끝나겠는데? 잠시만요. <laughs>
프로브가 왜 여기 왔어?
야, 일단은 그럼 이건 보혜 선수가 거의 잡아가는 그림이긴 하네요.
아. 네.
예. 야, 근데 대단하네요. 약간 좀 자기보다 체급이 낮은 선수한테 센터게이트 한다는 게.
그러니까 근데 이제 약간 안전하게 하면 이긴다는 마인드, 그리고 또 반대로 생각하면 사실 이렇게 좀 준비하는 입장에서는 상대가 뭘 하기 전에 내가 뭘 해버리면 상대가 뭘 못한다.
안전하게만 이긴다 마인드인데. 네. 음.
약간 좀, 예, 이런 생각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아, 일단 잘 통했네요. 그 수가.
네.
네.
거기다가 아, 이규 선수 결국 지지가 나옵니다.
지지.
아, 축하드립니다, 보혜님.
아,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팔 강에서 좀 하고 싶은 종족전 있을까요?
아, 저는 상관없어요.
아무나 와라.
저는 이번 시즌 목표 딱 하나입니다.
네.
결승에서 지수 언니와 만나는 것. 이번에 남자 에이에스엘도 토스가 우승했지 않습니까?
뭘 느끼세요? 그렇죠.
여성 리그도 토스가 우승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예, 보혜 선수의 앞으로의 또 어디까지 올라가실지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축하드리고
아,
축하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님께서 천사보에게
아니, 선수 준비하는 시간을 좀 즐겨가지고 이거 아프리카의 그
웃지, 웃지 마라.
축하한다 제로투.
어?